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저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의 구별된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탄압받는 자를 내 일처럼 여기며 성적인 타락과 방종을 멀리하고 돈을 사랑하지 말며 우리를 인도했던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따라 살라고 권면드렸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주님은 언제나 동일하시다는 겁니다. 나라가 바뀌고 시대가 바뀌고 사람이 죽고 태어나도 주님은 언제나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에 근거하여 언약에 근거하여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 선진들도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내일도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전제한 기도의 표현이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고난 가운데 신앙을 어떻게 지키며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 다룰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주시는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히브리서 강해를 하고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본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배경을 알지 못하면 전혀 알 수 없는 본문입니다. 이 내용은 대속죄일 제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반 제사의 제물은 제사장이 취할 수 있으나 속죄일의 제사는 일절 먹을 수 없는데 피는 성소에 가지고 들어가고 나머지는 진 밖에서 온전하게 불살라 버렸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서는 백성을 거룩하게 하고 자신의 육체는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구약시대 대속죄일의 속죄제물이 진 밖에서 불살라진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역시 예수 그리스도 역시 성문 밖에서 죽으신 속죄의 죽음을 연결하여 속죄일의 제사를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한 겁니다. 정말 탁월한 비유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성문 밖은 예루살렘 도성 밖을 지칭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사형 판결을 받으시고 성 밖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죄인들을 죽일 때 성 밖으로 끌고 나가 집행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죄인을 성 밖에서 죽이는 것은 죄인의 이 더러운 피로 인해서 거룩한 성 안이 더럽혀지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 나아가자. 그러므로 우리가 영문 밖으로 나가겠다는 이 말은 매우 치욕적인 일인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의 치욕을 따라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고 권하는 겁니다. 이 말은 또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세상으로부터 또 유대주의로부터 완전한 단절을 하며 나아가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물리적 단절보다는 사회적 단절, 관계의 단절이 더 무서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구원을 얻은 자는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기 위해 결단할 필요가 있고, 이 결단에는 고난과 핍박이 따르기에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기득권, 우리가 익숙한 이런 모든 것들을 버리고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영문, 영문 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안전하게 거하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를 쫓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진을, 여러분의 성 안을 과감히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자리는 세상 사람들과 세속 종교인들이 추구하는 가치와 복을 쫓는 자리가 아니라 오직 십자가 앞일 것입니다. 십자가 그 그늘 아래 내 소망이 있고 십자가 그 그늘 안에 내 생명이 있을 뿐입니다. 이어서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우리가 영문 밖으로 나아가야 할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은 영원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잠시 머무는 순례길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영적 거주민인 성도는 장차 사라져버릴 이 세상과 가치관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영문 밖으로 나간 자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땅 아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사모해야 합니다. 이것이 전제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 땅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이 지상의 삶에 얽매여 장차 올 세상을 찾는 일에 무관심한 자라면 그는 진정한 성도가 아닙니다. 장차 올 것에 대한 소망은 바로 기대하는 그곳이 지금 있는 이 곳보다, 지금 있는 이 세계보다 더 나은 본향이라고 믿기 때문에 더욱 확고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예화로 광복군이 비새는 지붕을 고치지 않았듯이 우리도 장차 주어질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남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저자는 우리에게 두 가지, 두 가지의 삶의 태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남다른 삶, 우리가 이 땅을 떠난, 이 땅을 순례자처럼 살지만 뭐 이 땅을 그냥 은거해서 막 산이나 뭐 어든 뭐 그런 데 살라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우리가 거주하지만 남다른 삶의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영원한 도성을 위한 삶인데 그 세-, 삶의 방식으로 두 가지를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 찬양을 하고 그리고 이웃을 향해 선을 베풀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십오 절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줍니다. 주님을 향해 찬양을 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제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것이 예배 행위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 때문에 이렇게 살아갑니다. 주님 덕분입니다. 어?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말과 찬양들이 주님께 드리는 제사이며 남들에게, 가난한 자들에게, 또 힘든 자들에게, 탄압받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행위가 제사, 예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 장소에서 드리는 것들만 예배와 제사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전도하고 하나님을 알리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떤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돕는 행위도 또한 예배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예수님이 드린 완전한 제사 이후로는 우리는 동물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려야 할 제사는 바로 찬양과 선행의 제사인 겁니다. 다른 모든 제사는 폐하여지더라도 이 제사는 없어질 것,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입니다. 감사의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 결코 중단해서는 안 되는 너무 고귀하고 참된 제사인 것입니다. 마지막 십칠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처럼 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은 교회의 지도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취해야 할 행동은 순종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목회자니까 뭐 제 입으로 이렇게 뭐 저에게 순종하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따라 전하는 것이니 순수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의 순종은 상하 관계에 의한 사, 사람에 대한 순종의 개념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대한 순종과 복종을 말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주님의 양떼를 돌보도록 임명받은 사람이므로 성도가 그들에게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그들을 임명하신 주님께 불순종하는 것과 같습니다.
경성하다라는 한글은 지금 잘 쓰지 않는 어떤 매우, 매우 어려운 한글 표현인데, 깨어 지킨다 또는 잠을 자지 않고 불철주야로 돌본다라는 의미를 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라는 표현은 주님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 나에게 맡겨진 양떼를 이탈시키거나 사고가 나면 그 책임을 자신의 책임으로 돌릴 마음으로 힘쓴다는 표현입니다. 모름지기 지도자는 이런 마음으로 사역해야 됩니다. 내가 나에게 맡겨진 그 영혼을 끝까지 돌보고 책임지고 불철주야로 지키면서 이 영혼이 잘못된 것을 자신의 잘못으로 인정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양을 돌보는 목자가 되어야지, 자신의 양떼가 늘어나는 것에 그것을 보기 좋아하면서 하는 목자는 바른 목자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자를 목자라 하지 않고 삯꾼이라고 하는데, 결국 그런 자들은 자신의 양떼를 잡아먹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목자라 한 것은 세상의 목자와는 차원이 다른 개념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목자 예수님은 자신의 양떼를 지키는 수준을 넘어 양떼를 위해 목숨을 내놓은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는 양떼를 노리는 대적들이 항상 있기에 영적 지도자들은 그들이 맡은 양떼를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양떼를 위해 목숨을 내어줄 마음의 자세를 가진 자만이 영적 지도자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성도들이 영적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그 지도자들이 성도의 영혼을 지키는 일을 기쁨으로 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칭찬도 고래를 춤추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니 잘한다고 감사하다고 좋다고 말하면 더욱더 열심히 사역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이 목회자나 목회자 사모에게 뭐라 한다고 해도 뭐 저희가 티를 내거나 내색하지는 않겠지만, 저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의 사람인지라 마음이 힘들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불순종으로 인해 발생하는 탄식과 한숨은 결국 양떼들에게 유익함이 되지 못합니다. 지도자가 탄식하며 한숨 있는 마음으로 사역한다면 결국 양떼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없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성문 밖으로 나아가 모든 수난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영문 밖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가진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영구한 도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찬미와 선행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하고 우리를 인도하는 영적인 지도자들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적인 삶과 육적인 삶을 책임지는 자이기에 그 일을 즐거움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의 삶을 살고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도 안 나오고 하면 여러분의 목회자를 근심하게 하는 것이니 결국 유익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피해는 고스란히 성도들이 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저도 여러분을 기쁘게 하고 여러분도 저와 행복하게 사역함으로 선을 이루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몸 안에서 주의 영광을 위해 서로 애써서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범을 따라 우리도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득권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 내가 놓지 못하는 우상들, 아버지 이런 것들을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일을 위해 우리는 주님께 찬미하고 또 선을 행하며 영적 지도자에게 순종하며 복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삶은 순간이고 짧다는 것을 명심하며 영원한 도성을 위해 영원한 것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